안녕하세요. 꽃순이 농장 꽃순이입니다. 오늘은 백화 현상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얘는 파우더 퍼프 이렇게 삽목이를 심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백화 현상이 얘는 아주 유난히 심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심하다가 잎도 이렇게 저거 되고 낙화되고 또 이렇게 탈행 현상도 생겨요. 이 아이들을 제가 이러다가 말겠지 그리고 이거를 신경을 안 썼더니 얘들이 이게 백화현상은 고온 때문에 영양 장애를 입은 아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고온 장애로 인해서 영양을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이 아이들이 성장을 제대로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삽목을 해보면은 굉장히 약해요. 아니 뿌리 내리기도 전에 그냥 물러서 죽는답니다. 요게 요쪽 아이, 이 아이가 그레이스 앤틱 로즈인데 요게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을 삽목을 했더니 요렇게 그냥 전멸했어요. 요것뿐 아니라 그 전주에도 또 전주에도 지금 3주차 조금씩 조금씩 삽목하고 있는데 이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특히나 이렇게 다 요거는 지금 삽목한 지 4일차? 4일차에 이렇게 된 아이들이에요. 뿌리도 내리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물러버린답니다. 물론 날이 더우니까 이렇게 백화현상이 없는 아이들도 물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백화현상 아닌데도 이렇게 물렀네. 이렇게 물을 이렇게 물러서 가는 아이들도 있는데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특히나 더 심해요. 그래서 보니까 아, 이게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이렇게 파릇파릇한 아이들은 뿌리를 그래도 쉽게 내려요. 근데 이게 더워도 이렇게 모르바카 들판 같은 경우는 이게 잎이 백화현상도 없고 이렇게 건강하고 탄탄하니까 얘는 뭐 지금 똑같이 삽목 4일 전에 했어도 얘는 또 말짱해요.
요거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 요거 삽목한 건데 요것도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여기도 죽었고, 여기도 죽었고, 잘 버티지를 못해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뿌리 내리기도 전에 그냥 무름이 물러서 죽어요. 그냥 물러버려요. 이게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몸이 약해졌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잎도 빨리 말라버리고 이게 뿌리를 못 내려요. 어쨌든 그래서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요 아이들도 백화현상이 난 아이들을, 요거는 지금 2주차, 3주, 거의 3주차 된 건데 이렇게 다 물러져요. 이렇게. 이것도 물러서 빼버린 아이고. 이거 건강하지를 못해요. 이렇게. 요건 좀 심했는데, 백화현상이 심했는데, 존스 프라이드 얘들도 이렇게 다 그냥 전멸했어요. 또 여기도 백화현상이 심한 아이들 요것도 이렇게 전멸했고, 또 요쪽 동네도. 그런데 파랗고 건강했던 것들, 건강했던 이거 엘모네일 얘네들이 이렇게 뿌리 내려 가지고 이렇게 또 건강해요. 같은 날 3주 전에 삽목한 아이들인데 요거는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다 똑같은 환경인데 요렇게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이쪽에는 또 조금 백화현상이 괜찮고 건강한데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이쪽 별빛 드림이 여기 또 백화현상이 심했는데 얘들도 이렇게 잎이 다 이렇게 탔다 그러나 물르고 타고 이래요. 저는 여기 에어컨 없이 그냥 차광막만 해놓고 지금 이렇게 삽목 중인데, 이렇게 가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아요 지금 현재는. 근데 지금 저 아이들이 너무 제라늄이 너무 키가 커서 좀 잘라주고 해야 돼서 이게 삽목을 하고 있는데, 많이씩은 안 하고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쉽게 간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다 가고 있어요. 이렇게. 요것도 지금 4일차.
그래서 한눈으로 봐도 백화현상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무름이 심하더라고요. 요거는 같은 날 했는데 빌스잼인데 요거는 조금 백화현상이 심하지 않으니까 요거는 또 버텨주네요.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걸 백화현상을 회복한 다음에 삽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백화현상이 조금 심해요. 그래서 다 자르고 회복을 시킬까 했는데 회복시키는 게 먼저인 것 같아서, 순서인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아이들 유박 비료를 줄 거예요. 이게 땅이 이렇게 다 굳어서 여기를 조금씩 조금씩 호미로 파고 주려고요. 오늘 작업은 이 아이들 유박 비료 주는 거네요. 썸머 인디고 얘 왜 이렇게 이쁘게 폈니? 아우 예쁘다. 썸머 인디고. 아, 정말 예쁘죠? 썸머 인디고. 아우 예뻐. 이 아이도 레드펄 화이트도 엄청 예쁘게 폈다. 아, 예쁘다. 이렇게 고온에도 꽃은 예쁘게 잘 펴주고 있답니다. GC 오렌지네 요거는. 아우 예뻐. 아우 예쁘다. 카메라 킨 김에 또 꽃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어제도 올라가고 오늘도 올라가고. 아우 예쁘다. 안 예쁜 제라늄이 없어요. 너무너무 모두 모두 다 예뻐요. 레지나 메이 정말 예쁘죠. 아우 청순해. 겹이겹이. 이 파우더 퍼프 얘는 아주 이 백화현상에서 이거 벗어나질 못하고 이러고 있네요. 아유, 이게 고온장애로 칼슘이라던가 이런 영양을 흡수를 못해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하네요. <coughs> 날씨만 선선해지고 그러면 조금씩 영양제, 알비료 영양제를 주거나 이렇게 해야 회복이 된다고 그러는데, 일단은 날씨가 아직 더우니까 그 유박비료나 그 알 영양제를 주면은 서서히 녹으니까 회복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오늘 작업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파사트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도 이렇게 백화 현상이 생기네요. 몇몇 이 화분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백화 현상 생긴 아이들이 눈에 띄네요. 이제는 유종 모종도 죽는 게 이제 확실히 덜 한데, 무름 현상이 조금 덜 하긴 한데 아직도 멈추지를 않았네요. 아이고, 정말 고생 고생 고생하네요. 그 예뻤던 아이들이 이렇게 뼈라름이 돼버리고, 이 중에도 이렇게 붕어 힘의 홍조는 이렇게 산모기가 꽃을 펴주고 있네요. 아랑별비, 아우 예쁘게 폈다. 아유 예쁘다. 여기 라랑들의 유박비료를 줄 건데요. 라랑들에도 이렇게 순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고온장애 때문에 이렇게 백화 현상이 생겨서 잘 뭐라고 해야 되나, 잘 성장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이렇게 물을 흠뻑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흙이다 보니까 자꾸 위에다가 물을 주다 보니까 이게 흙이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서 요거를 좀 이렇게 호미로 살살 이렇게 뿌리 주변을 이렇게 긁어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유박비료 이렇게 묻어줄 거예요. 얘는 조금 양쪽으로 묻어줘야 되겠네. 이렇게 또 여기 마담리 선사인도 좀 이렇게 긁어서 아유, 땅이 제가 밟고 다니고 이래서 땅이 굉장히 딱딱해졌어요. 이 뿌리 부분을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뿌리에 산소도 잘 들어갈 수 있고 그러게 하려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고 물 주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흡수되니까. 이제 유박비료 다 주고 이제 내일쯤 이제 물 주고요. 오늘은 유박비료만 주고 이렇게 다 흙을 보슬보슬하게 호미로 이렇게 긁어주면서 여기에다가 유박비료 주었어요. 아유, 요거 한 줄만 하는데도 한 3시간 걸리네요. 아이고, 아유, 요거 라라 하모니 이쁘다. 아유, 예쁘다. 아무래도 유기질, 유박비료는 유기질 비료다 보니까 한 번에 흡수하지는 않고, 저는 얘네들이 좀 크니까 한 주먹씩 주었거든요. 한 주먹씩 넣었는데 그래도 한 두세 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여기 이걸 심고 저는 거름을 전혀 유박비료도 무엇든 간에 아무것도 주지를 않고 그냥 땅속에 있는 양분으로만 키웠거든요. 저는 먼저 화분에 키울 때도 별로 화분에 분갈이를 잘 안 하고 물 영양제라던가 알 영양제 이런 거를 주고 1년에 한 번 정도? 그 정도 분갈이 했던 것 같아요. 좀 게을러서 그런가 분갈이를 그렇게 봄, 가을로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땅도 그렇게 키우려고요. 이렇게 여기 몽땅몽땅 자른 아이들도 이렇게 다 이렇게 흙을 포실포실하게 만들어주고 거기에다가 유박비료 한 주먹씩 주었어요. 또 자라는 과정 또 영상에 또 다음에 또 담겠습니다. 감사합니다.